원피디님 못다 하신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예. 제가 알기로는 매불쇼 특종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하나 그냥 좀 신기한 거 말씀드리면
예. 특종 왜 특종을 여기서 해요?
아, 특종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예.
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제가 취재한 바로는 김건희 그 사람이 흡연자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해요?
어. 꼴초야.
제 꼴초까지는 얘기 안 했는데 어쨌든 그분이 이제 제 의문의 롱패딩 입은 여성분이 계속 그 경호처 라인에 왔다 갔다 하신다라는 장면이 있어요.
예. 아. <laughs> 예.
네, 저 그거 봤습니다.
풀 영상에.
네.
그거를 왜 넣었냐면 그분이 그 근처에서 배회를 하시다가 관저 그 나무 그늘 밑에서 담배를 좀 피시는 것 같은 장면이 있어요.
네.
음.
너무 멀어서 연기까지는 안 보이는데 한 자리에서 5분 6분씩 서 있을 일이 담배밖에는 없다.
네. 그거는 두 대, 한 세 대 정도는 돼야 5분 6분인데.
<clears throat> 뭐 굉장히 꼴초시면 한 3, 4대 정도?
아.
아니 뭐 많이 긴장해서 나름 또 그날 날이
네.
아.
날이니까.
네.
예.
그리고 롱패딩을 입고 다시 관저로 들어가요.
아, 롱패딩 여성이.
네, 그러고 나서 한 10분, 20분 있다가 나온 게 계산책하는 여성.
어.
옷이 바뀌어요.
아.
짧은 패딩으로.
아, 짧은 패딩으로 바뀌어. 그건 동일인 것은 확인을 하셨습니까?
확인이 안 되죠, 그거는.
아, 그건 안 되고.
네.
멀리서 찍으셨으니까.
와, 아, 이분도 정확하네.
예.
근데 그 계산책 하시는 분은 제가 확신하는 이유가 김건희 여사가 좋아하는 패션 룩이 있어요.
네. 아, 패션 룩.
네.
진짜 전문가시다.
와이드 팬츠.
어?
와이드
와이드
와이드 팬츠.
팬츠. 아, 와이드 팬츠.
팬츠.
와이드
아.
아, 통이 넓은 거.
팬츠에 네, 흰색 단화.
부츠컷.
흰색 단화.
네, 그걸 좋아하시거든요.
아, 근데 이 계산책 하는 여성이 딱 그 복장입니까?
네, 그 정면에 오실 때 이렇게 머리를 한번 싹 뒤로 넘기시는데 그때 단발인 것도 보여요.
단발도 보이고.
어.
와,
아니 국정원에서 특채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대단합니다. 이분은 지금 이렇게 놔둘 때가 아니야.
그래서 저는 그분이 김건희 여사님이 확실하다.
아, 그렇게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연락 주시라. 제가 원본 잘 나온 거 보내드리겠다. <laughs> 잘 나오셨다.
아, 그걸 왜 보내? <laughs> 잘 나오셨.
아, 자기가 잘 나온 영상이나 사진 좋아하신대요.
아, 좋아하니까.
네.